나의 사랑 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의 사랑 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 이 장 십 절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뿅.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발을 번쩍 방글방글 엉덩이를 실룩실룩 방글 실룩실룩 신나게 Go! Go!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발을 번쩍 방글방글 엉덩이를 실룩실룩 방글방글 실룩실룩 신나게
Go! Go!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키즈누리 친구들, 이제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 말과 행동으로 주님 앞에 어여쁘지 않은 짓을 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세요. 이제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의 시작과 끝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하여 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 모두가 그 축복을 함께 받아 전도사님의 말씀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더욱 키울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키즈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즐겁고 행복한 주일이에요. 우리는 그동안 세 번에 걸쳐 솔로몬에 대해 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어요. 오늘은 솔로몬의 마지막 이야기예요. 저와 함께 솔로몬의 마지막 가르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볼 거예요. 그 전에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음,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건 당연히 돈이지, 돈! 이 세상에서 돈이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다고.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모두 모두 돈이 있어야 한다고. 난 돈이 가장 중요해. 무슨 소리? 내 아름다운 미모를 좀 봐. 예쁜 얼굴이면 어딜 가나 당당하고 인기가 많을 수 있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쁜 거라고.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잘못 대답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똑똑한 머리, 바로 지식이에요. 많이 알면 알수록 세상을 살아가기 편리하다고요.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어휴, 답답해요. 사람은 똑똑해야 성공할 수 있어요. 다 필요 없어. 이 세상에서 힘이 가장 중요해. 힘이 세면 아무도 못 건드린다고. 내 근육 좀 봐. 어때? 엄청 강해 보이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힘이야, 힘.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 음, 키즈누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 것 같나요? 정말로 돈일까요? 예쁜 미모일까요? 똑똑하고 힘이 있는 것이 정말로 가장 중요한 게 맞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돈도 예쁨도 똑똑한 지식도 힘도 모두 헛됩니다. 어, 친구들, 솔로몬이 나타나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얘기하네요. 모든 것이 소용없다고 하는데 그럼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키즈누리 친구들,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왕인 솔로몬은 많은 돈을 갖고 있었어요. 돈이 부족했던 적도 없었죠. 돈으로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것을 모두 다 했어요. 음, 그런데 뭔가 마음이 허전했어요. 또 솔로몬은 많은 아내를 두었어요. 여러 나라에서 가장 예쁜 사람들과 결혼했어요. 예쁜 사람들과 예쁜 곳에서 예쁜 것들만 바라보며 살았어요. 음, 그런데 여전히 마음 한 곳이 허전했어요. 솔로몬은 똑똑했어요. 책도 많이 읽고 머릿속에 아는 지식들로 가득했어요. 백성들은 솔로몬에게 찾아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했고, 하나님께서도 지혜를 주셔서 지혜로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공부하고 또 공부했어요. 음, 그런데 무엇인가 허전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았어요. 한 나라의 왕으로서 일 등 자리에 앉았고 힘도 엄청 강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마음 한 곳은 허전했어요. 솔로몬은 돈과 예쁜 것들과 똑똑한 머리와 힘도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고백했어요. 그런데 단 한 가지 헛되지 않은 것이 있다고 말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성경 말씀을 듣고 믿으며 순종하는 사람이죠. 사랑하는 키즈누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쑥쑥 자라면서 우와, 이거 진짜 좋다. 나한테 너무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예쁜 곳이 될 수도 있고, 똑똑함이 될 수도 있고, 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꼭 잊지 않고 기억하길 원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러기 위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실천하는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키즈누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원해요. 그래서 지혜로운 어린이들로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시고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과 귀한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이 예물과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헌금한 우리 모든 친구들 가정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가정 가운데 평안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키즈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솔로몬의 마지막 가르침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함께 하나님 찾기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준비물은 하나님 찾기 도안과 색연필이 필요해요. 도안을 보면 십자가가 조각조각 나눠져 있어요. 여기에 십자가를 찾아서 같은 색깔로 칠해보세요. 짜잔! 이렇게 색칠했더니 하나님 글자를 찾았어요. 키즈누리 친구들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발견하길 소망해요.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